박민우와 이명기의 테이블 세터입니다. 중심 타선은 나성범, 양의지, 알테어. 자, 지난 시즌 삼 년 만에 두 자릿수 승수에 복귀를 했던 이재학 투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십 승 사 패 삼 점 칠오의 지난 시즌 성적이고요. 기아 타이거즈의 타수는 최원준과 박찬호의 테이블 세터, 클린업은 김선빈, 최형우, 터커입니다. 자, 지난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외국인 투수들의 더블유에이알은 열 개 구단 가운데 최하위였습니다. 모두 바꾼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간용이 소개됩니다. 네. 자, 양의지 가볍게 때렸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지금은 체인지업을 바깥쪽으로 구사를 했는데
될 수 있습니다. 자, 밀어냈습니다. 알테어 타구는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양의지와 알테어의 연속 안타.
음, 메이저리그 무대에서도 어, 사실 그 약간 단조로운 어, 이런 패턴이기 때문에 에, 오래 살아남지는 못했고요.
예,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 삼 구 걷어 올렸습니다. 잘 맞힌 타구 우익수 뒤로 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담장 직격합니다.
상당히 좋은데요.
양의지가 천천히 삼 루를 돌았습니다. 홈까지 선취점을 향해 들어옵니다.
네, 노진혁 선수가 계속 지난해부터 장타 쪽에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고 있는데 아, 지금도 부드럽게 쳤지만 예, 우익수 뒤쪽을 펜스를 직격하는 이루타를 때렸습니다.
그렇죠. 부상으로 좀 경기를 많이 빠졌었던 것이 좀 아쉬웠었는데, 자, 지금도 잘 맞힌 타구, 그러나 워닝 트랙 중견수 처리합니다.
네, 삼루 주자가 충분히 들어오죠.
예, 희생플라이 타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웃카운트와 점수 교환 이 대 영의 스코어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자, 컨택 일단 됐습니다. 우익수와 우측 라인 사이에 떨어집니다. 자, 이명기가 여유있게 이 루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명기의 이 루타입니다.
아, 포심 패스트볼에
자, 나성범의 적시타가 될 수 있습니다. 중견수 왼쪽에 안타. 이명기 삼 루를 돌았습니다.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나성범의 안타가 적시타로 이어집니다.
지금은 시프트를 완전히 뚫는 나성범 선수의 타구가 나왔고요.
예.
윌리엄스 감독이 계속 시프트를 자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음, 타석은 양의지. 센터 쪽입니다. 다시 한번 중견수 앞쪽에 안타. 자, 오늘 멀티히트의 양의지입니다. 주자 바깥쪽 바운드볼. 자, 나성범이 삼 루까지 갑니다. 삼 루로 가는 나성범.
어, 오늘 주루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그런 얘기했는데
어허. 예. 몸쪽. 자, 몸에 맞았습니다. 카운트도 이제 볼넷의 카운트였고요. 주자 만루가 되고 있습니다.
선수도 백구십팔 센티미터 그죠?
그렇죠. 자, 밀어냈습니다. 느린 땅볼 이 루수 건져냅니다. 이 루! 자, 어렵게 아웃카운트를.
아하,
자, 일단은 삼 루자 홈 밟았고요.
이루의 베이스가 떨어졌느냐 안 떨어졌느냐.
어, 떨어지지 않았다는, 예. 자, 타석은 노진혁. 첫 타석에 장타가 있었던 선수입니다.
아하, 또 송구 미스가 나오네요.
자, 일 루에서 볼 빠졌군요. 삼 루주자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한 점 더 벌어집니다. 오 대 영.
예,
계속 출장하다 보면 또 타격이라는 것도 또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이재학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에 대한 타격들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켜보는 어프로치가 스트레이트 볼넷까지 또 이어지고 있고요. 자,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쪽에 안타. 자, 삼 루 주자 멈춤 지시를 받았습니다.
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 공도 볼 판정을 받습니다. 자, 밀어내면서 오늘 타이거즈의 첫 번째 점수가 들어옵니다. 자, 이번 이닝만 이렇게 되면 볼넷이 세 개째 이재학 투수고요.
음, 갑자기 밸런스를 잃어버린 듯한 느낌인데요.
예,
개막을 앞두고 거의 이제 마지막 등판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걷어 올렸습니다. 최형우의 타구는 높게 센터 쪽 중견수 잡아냅니다. 자, 아웃카운트와 점수가 교환될 수 있습니다. 최형우의 희생플라이 타점, 기아 타이거즈의 두 번째 점수입니다. 삼 구 오른쪽으로 보냈습니다. 우중간 우익수 다이빙 캐치 잡지 못합니다.
어,
박찬호가 빠르게 홈까지 파고듭니다.
역시 터커 선수의 이런 부분들을 기대를 하는 거죠.
예, 자, 타점이 됐습니다. 오 대 삼, 두 점 차까지 따라붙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자, 이 구를 끌어당겼습니다. 나지완의 타구 유격수 빠집니다. 또 하나의 적시타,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스코어 오 대 사. 선택. 자, 또 한 번의 볼넷. 오늘 두 타석 모두 볼넷 출루 합니다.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번트 시도입니다.
네, 이런 거죠, 바로.
예, 빠르게 갑니다. 이재학 약간 주춤거렸고 일 루까지 살아납니다. 공보다 빠르게 최정용. 자, 최원준의 타구는 땅볼이 됐습니다. 이 루수를 빠져나가는 우측의 안타입니다. 자, 삼 루에서 멈춤 지시를 받습니다. 자, 또 한 번의 만루의 기회 기아 타이거즈. 자, 불을 끄기 위해서 이재학 선수를 마운드에서 내린 엔씨 다이노스는 김진성 선수를 마운드 위에 불러 올렸습니다. 자, 일 승 이 패 오 홀드 사 점 이구의 평균 자책 엔씨 다이노스인데, 자, 최근에 좀 부진했던 모습입니다. 박찬호의 적시타입니다. 중견수 앞쪽에 떨어집니다. 동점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스코어 오 대 오 균형을 맞춥니다. 박찬호의 적시타 멀티히트. 끌어당겼습니다. 김선빈의 타구 삼 루수 건져냅니다.
아, 타구 좋았는데
홈에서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로 이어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자, 높게 뻗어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아직도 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었습니다.
넘어갔어요.
최형우.
야, 최형우 선수 지금 방망이가 부러진 모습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이상한 그런 방망이 조각이 날아가는 것 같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도 그 힘으로 이겨내면서 결국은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의도치 않은 배트 던지기가 됐는데 타구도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최형우의 스리런 홈런. 경기를 뒤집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아직 최형우 선수는 죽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듯이 정말 마음 놓고 지금 돌렸거든요.
어, 이번에는 왼손 투수 강윤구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지난 시즌 십오 홀드 삼 승 삼 패 사 점 사칠의 평균 자책점의 기록을 남겼던 강윤구 투수입니다.
때보다는 구속은 좀 떨어지더라도 제구가 잡히면서 더 안정적인 투수가 됐습니다.
음, 그렇죠. 나지완을 삼 루 땅볼 돌려 세웠고요. 그만큼의 좀 기복의 폭이 좀 줄어든 모습이고,
강윤구 선수의 공이 하고,
풀카운트 피치, 낮은 볼, 이 볼은 따라 나왔습니다.
어우, 지금 유인구는 상당히 좋네요.
예, 유민상 삼진 돌려 세우면서 투아웃.
이로인이 있잖아요.
예, 자, 스윙 삼진 물러나고 있습니다. 강윤구 투수의 인상 깊은 피칭 세 타자로 정리를 해냈습니다. 김건태 선수가 마운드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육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이고요. 지난 시즌 이 패와 칠 홀드 자, 타격이 됐고 땅볼 됐습니다. 박민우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정리합니다. 원아웃. 했었던 김태군 선수였고요. 자, 몸쪽 볼넷입니다. 자, 최원준 오늘 세 번의 출루.
승부를 하면서 볼넷을 얻어나가는 장면.
자, 지금은 뛰어냈지만 우중간을 향합니다. 중견수 알테어 선수가 처리를 해냈습니다. 자, 이 루 뜁니다.
네, 이로 뛰었죠.
쏩니다. 이 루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태그아웃. 자, 정범모가 최원준을 저격하면서 이닝 종료입니다. 칠 회로 갑니다. 하준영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십오 홀드와 사 점 팔육의 평균 자책을 기록했던, 자, 기아 타이거즈의 또 새로운 전력이 됐었던 하준영 선수입니다. 육 구 밀어냈습니다. 왼쪽 좌익수 뒤쪽 이동하면서 나지완 선수가 처리해냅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자, 끌어당긴 타구 느린 땅볼 투수 애매한 위치지만 잡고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어,
박민우까지.
지금 조금 서둘다가 포구하는데 실패를 했는데요.
박준표 투수로 기아 타이거즈의 마운드가 교체가 됐습니다. 지난 시즌 대단히 좋은 활약을 펼쳤던 박준표 선수인데요. 오늘 펼쳐볼 수 있는 순간이 됐습니다. 초구부터 뜁니다. 이 루 갑니다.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이 루에서 자, 백용환 선수가 박민우를 저격합니다. 클러치 장면들 많이 남겼었던 권희동 선수인데, 자, 오늘의 첫 번째 타석 땅볼, 예, 일 루에서 아웃카운트.
시가 좋았고요. 어, 나주환 선수 역시 수비 안 하는 나주환 선수입니다.
자, 나주환 선수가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책임졌습니다. 권상현 투수 기아 타이거즈의 마운드 교체가 됐습니다. 일 승 사 패 십오 홀드 오십칠 경기에서 삼 점 일이의 평균 자책점.
선수의 개성시대니까 허삼영 감독에게
그렇죠. 자, 스윙 삼진.
아우, 지금 낮은 볼은 한다 그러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빗맞은 타구 높게 파울 지역 일 루수 쫓아갑니다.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유민상 두 번째 아웃카운트.
또 해석이 나와서 어, 지금 좋습니다.
예, 몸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전상현의 공격적인 피칭 팔 회 초 다이노스의 공격을 지원했습니다. 임경찬 선수고요. 지난 시즌 이십사 세이브 일 승 이 패 일 점 삼일의 평균 자책. 자, 바운드가 아주 큰 땅볼이 됐습니다. 이루수가 건져내지 못했습니다.
아,
선두 타자 출루.
황윤호 선수는 저런 쪽에서는 실수가 나와서는 안 되거든요.
그렇죠. 높은 볼 밀어 때렸습니다.
아, 페어직인데요.
라인 안쪽에 페어볼. 자, 우익수 오른쪽에 깊숙한 위치입니다. 빠르게 삼 루까지. 자, 아직까지 볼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아, 공을 또 더듬네요.
주자는 홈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타자 주자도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삼 루에서 멈췄군요.
아,
예. 주자 삼 루와 이 루.
잡는 줄 알고 스타트를 끊지 못하고 돌아가는 그런 상황에서
예. 강진성 타격했습니다. 내야를 빠지진 못했고 유격수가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삼 루 주자는 득점 한 점 따라붙습니다. 팔 대 육의 스코어입니다.
미래에는 또 박한별이라는 선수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깎여 맞은 타구 홈을 선택합니다. 홈에서 태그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아웃카운트를 가져오면서 실점까지 막아내는 나주환 선수의 수비였습니다. 사 구 밀어냈습니다. 타구는 일, 이간 뽑아내는 우측 안타입니다. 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권희동 초구를 타격합니다. 이 루수에게 돌아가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자, 기아 타이거즈가 이렇게 연습 경기 첫 번째 승리를 신고하고 있습니다. 최종 스코어 팔 대 육이었습니다.